안녕하세요, 뜨유입니다. 네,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대바늘 shawl인데요. 밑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shawl이에요. 굉장히 쉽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 바로 뜨실 수 있을 거예요. 실은 밍크 캐시미어 두 볼 들었습니다. 네, 제가 이 실을 선택한 이유는 이 실이 부드러우면서도 기모감이 있기 때문이에요. 가터뜨기로 뜰 거기 때문에 약간 모헤어가 들어간 그런 실이 어울리고요. 또 그라데이션이 된 그런 실로 떠도 괜찮습니다. 얇은 모헤어라면 두 겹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. 네, 저는 이 실도 얇기 때문에 두 겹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바늘은 5mm 줄바늘 필요하고요. 실을 약간 길게 남겨주세요. 자, 가운데 바늘 넣어서 엄지에 한번, 검지에 한번 해서 코를 만들어 주시는데요. 전부 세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네, 1단 하겠습니다. 네, 1단 첫 코는 그냥 겉뜨기 떠주시고요. 네, 다음 코는 KFB 합니다. KFB는 겉뜨기 한 코를 뜨고 빼지 않은 상태에서 겉뜨기를 또 떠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코를 늘려주는 것입니다. 다음 코도 KFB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5코가 됩니다. 네, 2단 하겠습니다. 네, 2단에는 그냥 겉뜨기 해주세요. 예, 역시 5코가 되었습니다. 네, 3단 하겠습니다. 3단에는 첫 코는 그냥 겉뜨기 하고, 다음 코는 KFB로 늘려줍니다.
네, 다음 코는 그냥 겉뜨기, 그 다음 코는 KFB 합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 코는 그냥 겉뜨기 하면 네, 모두 7코가 됩니다. 네, 4단 하겠습니다. 4단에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겉뜨기 해줍니다. 네, 코는 모두 7코가 되겠습니다. 네, 5단에서는 무늬가 바뀌게 되는데요. 네, 두 코를 겉뜨기 합니다. 그리고 나서 한 코를 걸어주세요. 실을. 네, 바늘 비우기 하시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계속 끝까지 겉뜨기 해주시면 돼요. 네, 이제 6단 하겠습니다. 네, 6단에서는 겉뜨기 2개 하고 실을 걸어서 바늘 비우기 한 다음에 네, 겉뜨기 해줍니다. 네, 여기는 아까 걸었던 실이에요. 여기 떠주고 난 다음에 끝에 두 코가 남았을 때 실을 걸고 네, 겉뜨기 해줍니다. 네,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. 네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겉뜨기 2개, 다시 실 걸고 계속 겉뜨기 한 다음에 끝에 두 코 남기고 바늘 비우기 하고 겉뜨기 2개. 네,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네, 겉뜨기 2개, 바늘 비우기, 계속 겉뜨기, 2개 남았을 때 바늘 비우기 하고 또 겉뜨기 2개. 네, 다시 겉뜨기 2개, 바늘 비우기, 네, 계속 겉뜨기, 네, 바늘 비우기, 또 겉뜨기 2개. 네, 요렇게 한 코씩 늘어나서 삼각형의 숄이 되는 겁니다. 네, 요것은 어느 정도 뜬 모습인데요. 이렇게 구멍이 난 부분이 한 코씩 늘어나면서 이렇게 삼각형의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. 네, 이것을 더 진행해서 더 뜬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실이 거의 다 됐어요. 두 겹으로 한 실이 shawl 하나 정도, 약간 작은 shawl 하나 정도 나올 정도 됐는데요. 네, 이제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지금 안뜨기가 보이죠? 예, 여기서 겉뜨기 2개, 바늘 비우기, 이제는 바늘을 한번 감아서 바늘 비우기를 한 다음에, 그렇게 해야 풀리지가 않아요. 한번 감아서 바늘 비우기 해주고 안뜨기, 안뜨기를 한 단 하겠습니다.
네, 끝까지 안뜨기 해주세요. 네, 끝부분에 와서 바늘 비우기 하고 겉뜨기 2개. 네, 이렇게 보시면 안뜨기가 두 줄이 뜬 게 보이시죠? 네, 이제는 코 마감할 거예요. 바늘을 7mm 바늘로 바꿔줍니다. 겉뜨기를 하나 하고요. 겉뜨기 한 실을 왼쪽 바늘에 보냅니다. 그리고 두 코를 모아서 겉뜨기 해주세요. 네, 이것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두 코를 모아서 겉뜨기, 다시 왼쪽 바늘로 보내서 네, 겉뜨기, 네, 다시 왼쪽 바늘로 보내서 두 코를 같이 네, 겉뜨기. 네, 지금 숄에 떠진 그 편물과 비슷하게 떠지고 있는지 좀 확인을 하시고 너무 조이진 않았는지 혹은 너무 헐렁하지 않은지 요거를 조금 떠서 확인을 하시고 장력이 내가 뜬 숄과 비슷하다 하시면 계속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장력이 좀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거의 다 코 마감하고 지금 왔습니다.
네, 마지막까지 두 코 모아 떠주고 네, 실 잘라주겠습니다. 네, 숄이 완성되었습니다. 두 볼을 합쳐서 두 겹으로 떴는데도 작은 숄이 하나 나왔어요. 약간 너무 밋밋하다 하시는 분은 다이애나 스팽글 같은 반짝이 실을 섞어서 뜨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shawl 떠봤고요. 네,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네, 세로는 37cm 나왔고요. 가로 반지름은 60cm 정도 나왔습니다. 네, 지금 숄을 다 뜨고 났는데 처음 시작했던 부분이 약간 또르르 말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 시작 부분이 또르르 말리는 그 부분이 좀 미워가지고 그 부분에다가 태슬을 달겠습니다. 네, 요 부분인데요. 네, 요 부분이 조금 안으로 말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태슬 한번 달아보려고 하는데요. 실을 우선 가운데 쪽으로 보낼게요. 그리고 두꺼운 종이 21cm 되는 종이를 준비하세요. 네, 실 두 겹으로 해서 두꺼운 종이에 돌돌 감아줍니다.
네, 횟수는 그냥 적당히 알아서 태슬 굵기를 생각해서 적당히 감아주세요. 너무 굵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숄이니까, 가방이 아니고 숄이니까. 네, 이 정도만 감기로 했습니다. 네, 실 자르고 네, 실 또 잘라줍니다. 자, 이 실을 thread 끈을 만들 거예요. 우선 겉뜨기 하고 실을 감아서 그 상태에서 두 콜 같이 떠줍니다. 다시 덮어서 감고 빼주고, 다시 덮어서 감고, 네, 빼주고, 네, 실이 끝날 때까지 thread 끈 만들어줍니다. 네, 어려우신 분은 그냥 사슬뜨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실을 조금 잘라서 숄의 끝부분과 태슬을 같이 묶어줍니다.
네, 잘 묶어준 후에 실을 숄의 끝부분에 넣어서 나중에 태슬이 쏙 빠지지 않게 잘 고정해 주세요. 네, 숄의 끝부분을 잘 숨겨주신 다음에 다른 실을 또 잘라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고리가 위로 가게 만든 다음에 실을 돌돌 감아줍니다. 네, 고리 안에다가 실을 넣을 거니까 고리를 크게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실을 통과시켜서 당겨줍니다. 네, 실을 잘 묶고 그 실은 속으로 숨겨줍니다.
네, 이렇게 태슬이 완성되었고요. 잘 빗어준 다음에 잘 드는 가위로 한 번에 잘라줍니다. 네, 이렇게 숄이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